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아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헤어지고 뭐 그러죠. 사랑하기도 하고 오해하기도 하고 또 우리가 좋아하기도 하고 또 미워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보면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사람은 사회적인 동물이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고 또 정치적인 동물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건 무엇과 관계 있냐면 말과 관계가 있습니다. 이 말, 그래서 말을 어떻게 잘 해야 되는가, 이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의 어떤 고민이었고, 그래서 많은 제자들에게 말과 관련해서 우리가 전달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런 이야기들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서 소피스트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것을 또 받아들이기도 하고 또 그 연구하게 돼서 나름대로 말은 이렇게 해야 된다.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이론이라는 것에 밑바탕이 되기도 하고, 또 제가 공부했다 하며 여러분들에게 말했던 설교학에도 전달과 관련하여서 언어와 관계된 것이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곤 합니다. 근데 이게 이슈가 뭐냐 하면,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을 제대로 전달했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A와 B가 지금 대화를 하는데 특별히 A가 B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그러면 A가 제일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B에게. 그런데 A가 염두에 두어야 될 건 뭘까요? 뭐 이게 크게 고민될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는데 한 십 초 정도 생각해 보세요. A가 B에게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데 이 하고 싶은 말, 아, 이거 그럼 정말 중요한 말인데 꼭 해주어야 돼요. 염두에 두어야 될 것. 제가 이미 앞에 아리스토텔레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커뮤니케이션 이론 뭐 이런 것까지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염두에 두어야 할 건 무엇이냐 하면 바로 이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을까 요거예요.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이 있는데 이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을까? 그럼 목표가 있으니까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뭐예요? 알아들을 수 있게 말해야죠. 설교도 마찬가지라고 말합니다. 청중 분석을 해라. 이것이 설교학의 기본이에요. 그래서 청중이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말로 설교를 해야 된다. 그것이 뭐 설교학에서 하는 이야기인데 사실 잘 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 마음속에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게 뭐냐 하면 내가 안다는 거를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아는 걸 이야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안다는 걸 얘기하고 싶어 하는 것이 사람의 기본적인 욕구예요. 왜 그러냐? 내가 안다는 걸 알려줘야 이 사람이 나를 신뢰할 거 아니냐, 이런 거죠. 사실 설교학과 관련돼서는 교회에서는 기본적으로 목사가 강단에 서서 또는 전도사가 강단에 서서 설교를 한다라고 했을 때 교역자이니까 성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듣겠다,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와 앉아 계시는데 내가 이 설교를 듣고 판단하겠다, 평가하겠다 이런 마음보다는 오늘은 목사님이 도대체 무슨 말을 할까? 기본적으로 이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이 어떻게 하면은 이해할 수 있을까? 요게 중요해요. 내가 안다는 걸 이렇게 굳이 강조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 기본적인 욕구가 깔려 있어서 교회라고 하는 특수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잘 안 됩니다. 자, 그거는 여담이라고 생각하시고 중요한 건 뭐냐 하면 하고 싶은 말 그리고 누구에게 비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림을 하나 볼까요? 그림을 하나 봐요. 제가 지금 이 그림이 뭐것 같아요? 남자와 여자, 여자와 남자, 아, 요 이야기예요. 수-, 둘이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제가 그 가운데에 남자와 여자 또는 남자 대 여자, 요런 와 또는 대 요걸 붙여놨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아, 이 둘이 서로 사랑하기도 하고 뭐 연애를 하기도 하고 친구가 되기도 하고 결혼을 하기도 하고 부부가 되기도 하고 뭐 여러 종류의 경우가 있을 텐데 하고 싶은 이야기가 서로에게 이야기했지만 전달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심지어는 무슨 이야기가 있냐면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 아니, 아예 행성이 다르다는 거예요. 출신부터 다르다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뭐 정신분석학자들이나 뇌과학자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연구를 해본 결과 진짜 다르긴 다르대요. 어, 뭘 중요하게 여기는지, 그리고 말의 뭐 순서 이런 것까지도 다르다 그래요. 이거는 제가 뭐 굳이 많이 설명 안 해도 여러분들은 대충 아시겠죠? 뭐 결혼하신 분들 대부분이시니까 남자와 특별히 나이 들어가면서, 나이가 더 들어가면서 아, 이게 소통이 더 잘 안 될 때가 있고 어우 답답해 이럴 때가 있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안 그러신 분들은 너무나 다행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여러 책들도 보고 또 이야기를 나눠보니 많은 경우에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어우 답답해 이게 더 많으시더라고요.
자, 저는 지금 하고 싶은 말과 이 하고 싶은 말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이런 이야기를 해가고 있습니다. 다음 그림 한번 볼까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근데 이 사람들이 이게 호의적이지 않아요. 아담의 범죄 이후에 하나님에 대하여서 하나님 입장에서 너희 죄 때문에 너희는 어쩔 수 없이 나와 원수가 되었다. 아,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그럴까? 사람들이 하나님을 환영하거나 하나님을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하기도 하십니다. 여러분, 무지개, 누구 시대? 무지개 하면 누구 떠올라요? 노아 시대에. 이 무지개를 보면 무슨 생각이 나요? 다시는 물로 너희를 심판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아, 무지개 속에 담겨 있어요. 그 아래 오른쪽에 보면, 왼, 여러분 보시기에 왼쪽에 보면 저 그 아래는 뭐예요? 떨기나무에 불이 붙은 거예요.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어. 그럼 누구 생각나요? 모세. 하나님께서 모세를 뭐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이제 애굽에 보내겠다. 난 너의 하나님이다. 이런 약속이 거기에 담겨져 있죠. 아, 그 옆에는 나귀 한 마리가 있어요. 나귀는요, 나귀가 말을 했대. 나귀가 말을 했어. 누구 때? 발람 선지자. 아, 나귀가 갑자기 왜 때려? 아, 이런 거예요. 그러면서 이 나귀가 너를 발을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여호와의 사자가 너 발람 널 죽였을 거야. 아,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 옆에는 큰 물고기, 제가 그래서 그냥 고래를 하나 그려놨어요. 고래가 나온다. 그럼 누구 생각이 나세요? 요나. 요나 시대 때 하나님이 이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는 왜 내 말에 대하여 토를 달고 내 사랑을 왜 전하지 않느냐, 아, 이렇게 알려주고 싶으셨어요. 그 아래는 양이 있어요. 양 하면은 누가 떠올라요? 예수님. 그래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하나님으로서 너희들은 어떻게 하면 알아듣겠니? 자꾸 이런저런 예화를 들듯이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 이야기는 왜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기 위하여서 끊임없이 노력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오 절, 그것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단적으로 읽어보죠. 시작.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끊임없이 보냈다. 왜요? 돌아오라고.
나에게 돌아오라고. 자꾸 이렇게 하고 찡그리고 있고 미워하는 마음, 거절하는 마음 그렇게 하지 말고 나를 사랑하는 마음, 환영하는 마음으로 나에게 돌아와라. 너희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 잘못을 깨닫고 그것을 회개하고 돌아와라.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세요. 왜? 그것이 복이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방법이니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그 심정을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 읽어봅니다. 시작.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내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예, 하필이면 암탉이 새끼를 모으려고 그랬다. 그 뭐예요? 사랑을 표현하는 거예요. 야, 너 닭, 알, 닭 보지? 그 닭들이 새끼를 이렇게 모으는 거 그때 막 함부로 하냐? 조심스럽게 그렇게 다루면서 지키고 사랑하는 거, 보호하고 내가 너를 어미 닭으로서 이 새끼 병아리들을 지키려고 하는 그 강한 의지를 보여주듯이 내가 너희를 그렇게 사랑해서 내 종 선지자들을 끊임없이 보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강력하게 표현하고 싶은데 이렇게 표현하고 이렇게 표현하고 이렇게 표현하면 알아듣겠니? 이렇게 표현하면 알아듣겠니? 계속해서 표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표현의 절정이 오늘 요한복음 십구 장 십구 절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아, 요게 중요해요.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다. 누가 썼어요? 빌라도가 썼습니다. 빌라도가 뭐 직접 쓴 건 아니겠죠. 야, 써라 명령했겠죠. 그렇게 썼습니다. 그런데 어, 쓰는 것이 히브리 말, 로마, 라틴어, 헬라, 그리스어 어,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세계 국어로 이 나무판 위에다가 죄패라고 한 나무판 위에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이렇게 썼습니다. 왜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고 썼을까요? 지금 십자가에 누가, 예수가 못 박혀서 뭐 하고 있어요? 죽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뭐라고 써 있어요? 유대인의 왕이다. 이게 잘 생각해 보세요. 좋은 의도일까요? 좋지 않은 의도일까요? 왕이라고 했는데 지금 왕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죽고 있어요. 그 사형을 누가 언도했습니까? 사형이라고 누가 말했습니까? 빌라도가요. 빌라도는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로마 사람이에요. 그러면 누가 세? 누가 세요? 이런 걸 생각해 봐야 돼요. 로마가 더 세다는 거야. 나는 로마의 황제의 명을 받고 이곳에 와 있는 총독에 불과하지만 내가, 총독인 내가 유대인의 왕을 사형에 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봐라, 너희의 왕은 지금 어느 곳에 무슨 꼴을 당하고 있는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지금 요즘 애들 말로 개죽음 당하고 있어요. 의미를 한번 제가 정리해 봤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그 아래만 읽어보죠. 시작. 이것이 너희 유대인의 왕의 최후다. 이 나라의 왕은 노예일 뿐이며 십자가에 못 박힌 죄인일 뿐이다. 왕이 이렇다면 그를 왕으로 섬기는 나라와 백성은 어떻겠는가? 위대한 로마 앞에 무릎을 꿇고 저항할 꿈도 꾸지 말아라. 이거예요. 이런 의도로 썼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나무예요. 장대예요. 그 장대에 시체를 매달았다라는 것이에요. 그건 뭐예요? 높은 곳에 매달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보는 거죠. 보도록 내버려 두었어요. 보는데 이건 뭐예요? 너희도 잘못하면 이 꼴 날 줄 알아. 이거예요. 군대에서 제가 배웠던 말 표현대로 하면 시범 케이스. 그래서 누구 한 명, 자, 지금부터 뭐 눈을, 제가 그랬어요. 조교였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이거, 이거 이런저런 걸 하는데 나와 눈이 마주치지 않는 사람은 무조건 팔굽혀펴기 오십 개를 한다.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 다 번호표를 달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막 설명을 하고 강의를 하고 막 그러는데 딱 눈이 안 맞췄어. 그러면 몇 번 훈련병? 그러면은 네, 몇 번 훈련병 아무개 나와. 지금 뭐 했어? 나하고 눈이 마주치지 않았는데. 그럼 엎드려 뻗쳐. 그래서 팔굽혀펴기 오십 개를 뭐 한 열 개까지는 괜찮게 해요. 그런데 점점 갈수록 막, 아, 몸이 막 비비 꼬이고 막 그래요. 그 다음부터는요. 그 다음부터는 정신 바짝 차리고 들으려고 하죠. 왜? 시범 케이스.
그런 거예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놓고 너희들 까불면 이렇게 될 줄 알아. 어디서 감히 로마 제국 앞에 왕, 왕이라고는 말을 어디서 함부로 쓰고 있어. 와, 이 로마 황제의 허락 없이. 그래, 너희의 왕이다. 너희들이 왕이라고 하는 왕이다. 봐라. 그 꼴이 십자가에 처참하게 못 박혀서 죽어가고 있는 꼴. 너희의 왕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의도로 빌라도가 죄패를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써서 붙이는데 자기들만 알 것이 아니라 로마 말로도 쓰고 헬라 말로도 썼다. 다른 말로 라틴어로도 쓰고 그리스어로도 썼습니다. 왜요? 모든 사람이 볼 수 있게, 그 당시에 모든 사람이 거길 지나가는 사람은 왜 십자가를 들고 다닐 건 아니니까. 예수님 못 박혀 죽었는데 골고다라고 하는 언덕에 못 박혔는데 그걸 뽑아갖고 몇 사람들이 이게 차에 싣거나 이 마차에 싣고 다니면서 보라고 한 것은 아니니까. 거기를 오가는 사람들이 누구건 로마 사람이건 헬라 사람이건 다 보라고. 제가 정리해봤습니다. 그 당시에 히브리어는 생활 언어였어요. 그 유대 땅이니까 유대인들의 생활 언어 또는 종교적인 언어로 사용이 됐습니다. 로마어라고 했는데 라틴어예요. 그 라틴어는 법률과 정치적인 언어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헬라라고 했던 헬라 말은 그리스어라고 하는 것이고, 우리 성경, 신약 성경을 기록한 것이 헬라 말입니다. 그리스어. 그것은 문화적이고 철학적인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으로 다 써놓고 제가 아까 얘기한 대로 뭐 하라고요? 왜 이렇게 세스러냐? 누구나 알아듣게. 히브리어를 읽건 라틴어를 읽건 헬라어를 읽건 뭐든지 하나 걸리라는 거예요. 이 나라 로마 제국 안에서는 요 세 언어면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떠듬떠듬이라도 알게, 아, 유대인의 왕이 저렇게 됐구나. 그럼 유대인들 스스로는 우리 왕이 저렇게 못 박혔으니 우리는. 그래서 제사장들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지 마라, 자칭이라고 해라. 그랬더니 빌라도가 내가 쓸 것을 썼다. 빌라도가 믿음으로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라고 쓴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데 요게 중요해요. 누구나 읽을 수 있는 말로 히브리어, 라틴어, 헬라어 요걸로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썼던 죄패, 머리 위에 있는 거, 그걸 읽은 사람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읽었는데 특별히 읽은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 하면 예수님과 함께 못 박힌 사람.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 우리 괄호 안에까지 한번 다 읽어볼까요? 시작. 달린 행악자 강도 중 하나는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당신의 나라, 당신이 왕이시니까 당신의 나라 왕이시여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이의 백성들, 이 예수의 백성들은 이 꼴 날 줄 알아라. 로마한테 함부로 대했다가는 이 꼴 날 줄 알아라. 그런 의도의 말귀를 이 강도가 읽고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어가던 순간에 그 문구를 믿어버렸습니다. 진정한 왕이라고. 지금 죽어가는 이 예수, 그 예수 앞에 왕이시여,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에 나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나를 살려주십시오. 나를 환영해 주십시오. 감히 그렇게 말할 수는 없었어요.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고 하셔요? 우리 기억하잖아요. 오늘 내가 나와 함께 어디에 있다고요? 낙원에 있으리라. 그 우리는 흔히 말하잖아요. 막차 탄 사람. 구원의 막차 탄 사람 비유를 들 때 예수님의 한편에 있던, 굳이 또 우리는 오른편, 오른쪽을 좋아해갖고 오른편에 있던 뭐 강도라고 말하는데 뭐 그래요. 한편이라고 누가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한쪽 편에 있던 그 강도, 그 행악자, 그 사람은 막차를 탔어요. 뭐 때문에? 빌라도가 쓴 죄패 때문에. 그거를 읽었어요. 그걸 믿었다고요. 하나님은 이걸 원하셨습니다. 그 죄패에 히브리어, 라틴어, 헬라어 좋아요. 세 개 언어만 썼어요. 하나님은 그 죄패에 쓸 수 있었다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있었다면 우리 한글로도 쓰셨을 겁니다. 영국이나 미국 사람이 있었다면 영국, 미국이 쓰는 영어로 쓰셨을 겁니다. 일본 사람을 일본어로, 중국 사람 중국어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요, 읽어라, 들어라. 내가 너희에게 계속 이야기하지 않았니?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듯이 내가 너희를 그렇게 사랑하며 계속 표현하지 않았니? 너희의 눈높이에 맞게 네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계속 말하지 않았니? 그리고 이 강도를 봐라. 마지막 순간에 빌라도는 다른 의도로 그렇게 썼지만 그는 그 글귀를 보고 읽고 알아듣더니 믿어서 그는 구원받았다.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예, 믿음 들어야 돼요. 듣는데 뭘 들어요? 우스갯소리? 어떻게 하면 재테크를 잘해서 우리 노후를 편안하게 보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집 마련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주식에서 돈을 벌 수 있을까? 요즘에는 코인이 유명한데 코인으로 다 지금 난리가 났는데 그 코인 어떻게 하면 내가 망하지 않고 잘 할 수 있을까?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 말씀, 다른 말로 성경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설교를 들어라. 저는 그렇게 감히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를 포함해서 이 설교자들이 설교를 잘 못하기도 하니까요. 전달을 잘 못하기도 하니까요. 아까 이야기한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 읽어놓고 자기 하고 싶은 말을 수도 없이 많이 하는 분들도 많으니까 어쩌면 저도 거기에 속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자신 있게 설교 말씀을 들어라. 그러면 믿음이 생겨난다 이렇게 말하기가 쉽지 않아요. 정확한 거는요. 정확한 거는 성경 말씀을 들어라. 성경 말씀을 읽어라. 믿음은 거기에서 난다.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가 제가 배웠던 바로 그래요. 이 성경, 신약 성경이 기록된 헬라어는 헬라어 종류가 여러 종류인데 시장 사람들이 읽을 수 있는 쉬운 헬라어래요. 그래서 공부하는 학자들이 쓰는 말이 아니라 무슨 쩍 무슨 쩍 하는 그런 게 아니라 굉장히 쉬운, 아니 콩나물 이거 얼마야? 아니 좀 싸게 깎아줘! 이런 말투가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코이네 헬라어라고. 대중적이고 그냥 쉬운 헬라어, 전문적인 헬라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뭐 요즘 말로 말하면 초급 헬라어, 초급, 중급, 고급 아니라 초급한 그런 헬라어다. 지금은 쓰지 않기 때문에 이 말 자체가 어렵지만 당시에는 그랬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기록됐다면, 지금 이것을 번역하고 있는 수많은 번역자들은 쉬운 말로 해야 돼. 가장 쉬운 말로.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현대인의 성경이라든가 쉬운 성경이라든가 뭐 바른 성경이라든가 여러 가지 성경 번역본이 나와 있는데 우리는 고집하죠. 개역 개정, 옛날엔 개역판. 그것만이 굉장히 성경이고 다른 거는 성경이 아닌 것처럼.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은 최대한 쉽게 번역되어야 돼요. 왜? 애들도 읽을 수 있게. 하나님은 그렇게 성경을 주셨는데 우리끼리 어렵게 만들었어요. 죄송해요. 이거 번역을 하려면은 이 번역을 하는 사람들은 공부를 한 사람들일까요? 안 한 사람들일까요? 하신 분들이요. 근데 아까 제가 기본에 뭐가 깔려 있다고 그랬어요? 사람들은요, 내가 안다는 걸 좀 깔아야 돼. 그러니까 가라사대, 옛날 번역. 사람들 요즘에 쓰지도 않는데 그런 말들을 막 써서 계속 그게 가는 거예요. 쉬운 말로. 요즘도 무슨 말인지 몰라서 성경을 읽는데 무슨 말인지 모른대. 그건 우리 번역 수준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죄송해요. 어떻게 쉽게 표현할 수 있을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건 그렇다 치고 성경 자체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누구나 읽고 듣고 알 수 있도록 주셨다라는 걸 생각하면, 오늘 특별히 예수님의 십자가 그 머리 위에 죄패에 히브리어, 라틴어, 헬라어로 기록됐다면 지금 우리에겐 국어, 한국어로 기록되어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그런데 우리는 그걸 읽으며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 아니라 나의 왕으로 읽습니다. 나의 왕으로 믿습니다. 그 한편에 있던 강도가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에 왕이시여 나를 기억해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죄인의 왕으로 읽고 믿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시편 이십삼 편 삼 절 읽어봅니다. 시작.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믿을래? 믿어라. 내가 책임지마. 내가 내 이름을 걸고 너를 책임지마. 의의 길, 바른 길, 좋은 길, 평평한 길. 성경엔 여러 가지 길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바로 그거예요. 평평한 길, 좋은 길, 바른 길, 의의 길, 승리의 길, 구원의 길. 내가 인도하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이 성경 말씀을 곧이곧대로 한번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던 그것을 읽으며 나사렛 예수 나의 왕, 나사렛 예수 우리 가족의 왕, 나사렛 예수 우리 교회의 왕, 나사렛 예수 우리 대한민국의 왕, 나사렛 예수, 이 세상의 왕, 나사렛 예수, 우리 모두의 왕. 그렇게 읽고 믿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왕이 우리를 구원과 승리의 길로, 천국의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믿음대로 되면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